AI Writing Coach는 우리나라처럼 영어를 외국어로 학습하는 EFL 환경의 학생들이 writing을 가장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인공지능 자동 첨삭 프로그램으로 초중고 모든 연령대의 학습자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AI Writing Coach는 문법, 맞춤법, 어휘, 문장 구조 등을 첨삭할 뿐만 아니라 학습자의 표현력과 논리력까지 개선할 수 있는 학습 기능을 제공합니다. AI Writing Coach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AI Writing Coach는 최신 인공지능 엔진을 사용하여 영어 글쓰기의 다양한 측면을 정확하고 빠르게 분석하고 교정합니다. 둘째, 학습자의 영어 실력을 고려하여 첨삭 난이도를 5단계로 맞춰 수준에 맞는 적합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셋째, 학습자가 작성한 글을 읽고 녹음하는 낭독 훈련 과정을 통해 독해력과 작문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작성한 글의 내용을 파악하여 좀 더 적절한 표현과 구성으로 글의 품질을 높여주도록 모범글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AI Correction으로 작성한 글의 문법, 맞춤법, 어휘, 논리적 흐름, 표현의 일관성에 대한 오류를 수정합니다. 여섯째, 작성한 글을 분석하여 개선 방안을 제시하며 rubric을 통해 글을 평가하여 학습자의 변화와 발전을 추적, 학습 계획을 제공합니다. AI Writing Coach의 학습 과정입니다. 첫 번째 단계로 학생은 학습 페이지를 로그인하여 접속합니다. 다음으로 학생은 주제에 대한 writing을 작성하게 됩니다. 작성 후 첨삭과 피드백을 확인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자신이 쓴 글에 대해 낭독하며 녹음하게 되며 WPM과 낭독의 accuracy에 대한 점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riting rubric으로 평가와 커멘트를 리포트로 받아보게 됩니다. 인공지능 신기술을 활용한 AI Writing Coach로 나의 writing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